자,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설명할게요. 자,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사인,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탄젠트가 있습니다. 자, 그래프는 어느 내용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요. 자, 세 개를 한꺼번에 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첫 번째는요. 사인은 지금 보신 것처럼 봐. 그래서 영에서 시작해서 어디까지요? 이 파이가 되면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 자, 일단 그래서 첫 번째는 볼게요. 보니까 y값은 제일 클 때가 일이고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일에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되고요. 자, 주기라는 건 뭐죠? 일정한 간격마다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거죠. 보니까 사인 그래프는 영에서 시작해서 이 파이가 되면 다시 영이 되니까 주기가 얼마가 된다? 이 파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원점에 대해 대칭이다. 자, 보시면 요쪽에 이만큼에 갖고 있는 각이 세타라면 요쪽에 있는 각은 마이너스 세타로 잡았을 때, 자, x의 부호도 반대지만 결국 뭐가 돼요? y의 부호도 반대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원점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일단 기함수라고 정리해놓네요. 자, 코사인 함수는 지금 보신 것처럼 코사인 함수는 자, 영일 땐 얼마죠? 일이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일 때 얼마죠? 다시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하는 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주기가 이 파이다. 다른 말로 하면 영부터 이 파이, 이 똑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됩니다. 자, 보신 것처럼 우함수다. 다른 말로 하면 y축 대칭이죠. 자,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면 그때 y값은 어때요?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x의 부호는 반대지만 y값을 갔을 때 y축 대칭이라고 합니다. 자, 탄젠트는 지금 보신 것처럼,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총 얼마죠? 파이만큼의 간격이 있죠. 그 간격만큼 똑같은 그래프가 반복되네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치역은 실수 전체죠. 왜? y좌표가 끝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니까. 자, 그런데 어, 지금 보시면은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점근선이 있으니까 점근선이 있다는 정도만 일단 눈으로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주기가 얼마다? 파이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만큼이 세타면 요만큼은 마이너스 세타가 돼서 결국 뭐가 돼요? 보신 것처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사인 그래프를 가장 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지금같이 단위원이 있어요. 자, 사인은 뭐분의 뭐죠? 자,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가 되죠. 자, 그런데 단위원이기 때문에 빗변에 해당하는 건 결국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빗변은 항상 얼마다? 일이다. 그럼 빗변이 항상 일이면 결국 사인 값은 뭐에 따라 결정이 될까요?
높이에 따라 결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영 도일 때는 높이가 얼마예요? 영이에요. 자, 그런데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높이가 점점점 올라가다가 맨 마지막에 구십 도가 되면 일단 얼마가 되죠? 그때는 일이 되죠. 자, 다시 더 구십 도를 지나게 되면 높이가 점점 어떻게 작아지다가 백팔십 도가 되면 높이가 얼마가 돼요? 영이 돼요. 그래서 영이 되죠. 파이일 때. 그 다음에 점점 내려가면 이건 높이가 뭐가 돼요? 자, 위에 X축 위쪽이 플러스였다면 X축 아래쪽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점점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다가 이백칠십 도, 삼, 이분의 삼 파이가 되면 얼마가 돼요? 보시면 높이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바퀴를 돌아서 파이, 이 파이가 되면 결국 그때가 얼마가 돼요? 다시 영이 돼서 사인 그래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국은 높이에 대한 그래프라고 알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기가 얼마인? 주기가 얼마인 거요? 이인 함수가 됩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엔 사인 그래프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사인 그래프는 지금처럼 원점에 대해 대칭이다. 이 정도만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함수에 대해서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사인 그래프에 대한 간단한 그래프와 설명이 들어가 있고요. 자, 코사인 그래프 볼게요. 자, 코사인은 뭐분의 뭐죠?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 되죠. 자, 그러면 옆에 있는 그래프를 한번 넘어가 보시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얼마인? 일인 원이죠. 반지름이 일인 원이니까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잘 봐야 될 건 뭐냐면요. 여기가 Y좌표, X좌표고 Y좌표가 이거를 원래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 돌린 거예요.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영 도일 때는 보세요. 빗변은 항상 얼마예요? 빗변은 항상 일이죠. 그럼 코사인 그래프는 뭐만 결정하죠? 밑변만 결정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있던 거 이렇게 돌렸으니 당연히 이쪽에 생기는 상이 밑변이 되겠네요. 자, 맨 처음에는 영일 때는 밑변이 얼마인가 했더니 일이죠. 자, 점점 점점 밑변은 어떻게 돼요? 줄어들다가 구십 도가 되면 얼마 됩니까? 이분의 파이 되면 영이 되죠. 다시 점점점 내려가는데, 자, X, 지금 보시면은 영을 기준으로 이쪽의 방향이 플러스인데 이쪽의 방향은 뭐죠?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쪽으로 가는 빗변의 길이들은 부호가 뭐가 될까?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결국 이백칠십, 몇 도가 될까요? 백팔십 도가 되면 파이가 됐을 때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더 가르쳐주면 아직까지는 음수예요. 자, 음수를 점점점 가다가 이분의 파이 이백칠십 도가 되면 그때는 얼마가 돼? 밑변이 보신 것처럼 영이 되죠. 그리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 자, 이백칠십 도 올라가서 점점점 올라가게 되면 이때는 밑변이 플러스가 되고 결국 이분의 파이가 됐을 때, 아, 이 파이가 됐을 때 그때 높, 밑변 얼마가 돼요? 일이 돼서 코사인 그래프는 다음처럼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앞쪽에서 각의 변화를 배웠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코사인 그래프랑 사인 그래프는 딱 보니까 얼마 차이 나죠?
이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처럼 세타를 이분의 파이겠다. 이 말은 뭐죠? 사인 그래프를 얼마만큼? 세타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 파이만큼 이동시키면 뭐가 된다? 코사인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탄젠트입니다. 자, 탄젠트는 뭐분의 뭐죠? 탄젠트는 빗변, 밑변분의 높이죠. 자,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죠. 그래서 지금 문제 보시면 이건 뭐가 되냐면 밑변이, 빗변이 아니라 밑변이에요. 밑변이 일이 되면 결국 탄젠트는 결국 높이에 대한 그래프가 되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각이 커지면 결국 높이가 무슨 값이 된다? 탄젠트 값이 돼요. 자, 맨 처음에 영일 땐 당연히 영이겠죠. 그 다음에 올라가면 높이가 점점점 위로 올라가요. 그다가 잘 보세요. 구십 도가 되면 평행하게 되면 삼각형이 만들 수가 없겠죠. 그럼 절대로 구십 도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분의 파일 때의 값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점점점 증가하다가 이분의 파이가 되기 전까지 계속 증가를 합니다. 자, 다시 요렇게 넘어가 보시면 구십 도가 넘어가면 그때 어떻게 될까요? 높이가 어떻게 돼요? 높이가 자, 요렇게 될 텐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분의 파이를 지나서 이제 파이로 갈 때 높이는 어떻게 돼요? 자, 보신 것처럼 빗변분의 높이인데요. 잘 보세요. 우리가 아까 밑변이 얼마라 그랬죠? 일이라 그랬죠. 자, 그럼 이쪽에 선 한번 그어볼게요. 근데 이때 밑변이 얼마가 되죠? 이제는 이쪽으로 각이 넘어가면 요렇게 생각하면 이때는 요때는 밑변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왜? 이쪽이 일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커지는데 부호가 어떻게 돼요? 반대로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다가 다시 딱 파이가 되면 높이가 얼마가 돼요? 영이 되죠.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가면, 자, 이미 여기가 음수기 때문에 여기로 내려가서 높이는 뭐가 돼요? 음수죠. 그러면 음수랑 음수가 되면 뭐가 돼요? 양수가 되니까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탄젠트에 대한 기본적인 이거 코사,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듣긴 하는데요. 아마 짧, 짧은 시간에 모든 걸 이해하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한번 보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면 탄젠트 그래프는 다음같이 정리가 될 수 있겠죠. 눈으로 일단 익히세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시면 이제 삼각함수의 평행이동과 주기와 최대 최소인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넘어가 보시면 여기에 되게 복잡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자, 이 내용은 다음 개념을 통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